정말 골아픈 게 병화죠. 예. 특히나 어떤 쪽이겠습니까? 특히나 예. 병화, 병신일주. 이건 완전히 천극지충이 돼버리는 거죠. 우는 세 군입니다. 세 군. 갈팡질팡할 겁니다. 좀 외적으로 떠돌아야 되고, 이 화도 별로 정화도 그렇게 좋을 거 없고, 경금은요. 식신, 경금은 또 식신의 편재로 식신생재를 하죠. 이게 뭐를 자꾸 벌리려고 그런다. 근데 운기는 뭐라 그랬어요? 안 된다 말이에요. 갑자기 답답하다. 제가 센터를 짓기 위해서 설계하는 거, 그 다음에 건축허가 내는 거, 이 과정까지 가기 전에 별의 별일이 다 생기는 거예요. 계속 제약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걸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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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겪고 지난달에 이게 접수가 돼서 지금 진행 중인데, 제가 당장 그것이 건축허가가 나더라도요, 당장 진행을 안 해요. 그리고 철저하게 짚을 거 짚어야 돼요. 왜 그러냐? 이 임인 때문에, 임인의 속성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다행히 저는 무토일간이지만은 대운이 5대운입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결과는 오히려 호사다마로 결과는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끌고 올 수는 있어요, 분명히. 예. 그 대신에 뭘 해야 돼요? 임인이라는 속성을 갖다가 잘 파악해서 철저하게 짚을 건 짚고 준비할 건 준비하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막상 저걸 딱 시작하면은 또 이렇게 걸릴 겁니다. 근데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것은 큰일 나는 거예요. 예.
다만 이런 것도 있죠. 임수가 굉장히 임목을 갖다 제약을 해서 시작한 것들이라든가 활동성이 강한 거라든가 막 스프링같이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임이. 역맞아요. 또 저런 것들을 제약하더라도 이것은 뭐로 흘러가요? 묘진사오미로 어차피 대선은 흘러가고 갑진에는 천간에 뜨게 됩니다. 저것이 대세는 막을 수가 없어요. 결국은 뭐예요? 희망적이고 발전적인 걸 위해서 가는 건 맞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내년은 그 발전적인 걸 가기 위해서 뭘 더하는 겁니까? 이것이 계속 이걸 해봐라는 뜻, 이걸 하라는 뜻이에요. 준비하라는 뜻이에요. 뭐? 임수는 뭐예요? 수는 뭐예요? 머리를 쓰라. 껌껌하게 있는 것들을 잘 파악을 해라. 앞쪽에서 이어져 온 거기 때문에 앞에서 뭔가 문제가 없는가를 다시 또 돌아보면서 챙겨라. 예. 이게 권력이라 그랬죠? 그럼 권력은 어디에서 온 거예요? 앞에서부터 이렇게 와서 승계된 거죠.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대선에서 될 건지. 그리고 임수라는 것은 집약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앞에 모든 천간들이. 그래서 씨앗으로 응축이 되는 거잖아요. 지지로 내려오면 해수로. 그렇다면 경험이 풍부해야 돼요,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잘 비교해 보면은 판단이 서실 겁니다. 그래도 뭐냐? 수생목이야. 예. 수생목은 뭐예요? 어린 싹이 태어나더라도 그걸 길러내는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수생목이라는 것은 어떤 거예요? 교육이에요, 교육. 예. 내적인 교육이 되겠죠. 길러내기 위한 전초전입니다. 그래야 계묘지나 계묘에서 이제 싹이 터진 게 이제 가지를 뻗기 시작하고 갑에서는 울창하게 퍼질 거 아닙니까?
새 세상이에요. 새 세상은 분명히 맞아요. 기존에 구태의연한 것들은 신축에서 다 정리를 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건 알아야 돼요. 인월 그러면 정월 그러면은 절기 이게 분명히 요때 때면 이제 입춘이라 말이에요. 월로 따지면은. 그럼 봄은 왔잖아요, 절기로. 근데 추워. 그러니까 사람들이 봄이라고 확 그렇게 실감하는 것은 아니야. 언제 가마? 신축년 딱 돼야, 아, 임 다음에 계묘년 돼야, 아, 봄이 왔네 이래요. 이 말이 뭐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얼어붙은 것 같을 거다. 근데 내부에서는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끊임없이 이 꽁꽁 얼었던 신축년까지의 그 냉기는 사라지고 이제 싹이 트기 위한 내적인 어떤 그런 것들은 변화는 계속 일어날 거다. 예. 그렇지만 그것이 도드라지게 이제 활동성을 가지는 건 계묘년부터고 그것이 확 밖으로 드러난 건 언제부터예요? 갑진년. 그러면은 기해월 이번 달이잖아요. 신축년인데 기해월에 해월에 뭔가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뭐를 보고 가고 있는 겁니까? 해 중에 갑목이죠. 그러면 연에서 뜰 때는 갑진년이 돼야 뭐가 돼요? 뭔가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드러나는 거예요. 알려지는 거예요. 제가 센터를 만드는 것도 설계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모든 어떤 건축에 대한 어떤 모든 것들이 시작되는 거는 이번 11월 달부터 아마 시작이 될 건데, 그것이 바로 뭐냐? 기해 갑목이 장생돼 있죠. 그러니까 허가가 나와도 이때쯤 나오겠죠. 다음 달에 나옵니다. 나오겠지. 그러면은 이때에 이제 시작된 일이 임인년에 더디지만은 착수를 하더라도 세상에 알려지는 거는 알려지고 완전히 센터로서의 제대로 모든 모양을 갖추고 이것이 핑핑 돌아갈 때는 갑진년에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스스로 하든 어떻게 하든 이 시뮬레이션이 딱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과정들을 겪어나가는데 정말 눈앞에 길이 안 보이게 그냥 가는 겁니다.
개개인별로 사주별로 다 보면은 팔자 안에 글자들이 다 섞여 있기 때문에 개인 사주를 갖다가 보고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임인년에 일간별로만 딱 한다. 30%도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것은 정밀하게 개인들의 임인년의 운들은 사주를 정확히 놓고 보시는 게 맞고, 일단은 세상의 운기가 이래요. 사주가 좋든 말든, 나 같은 경우에도 뭐 무토에 오대운에 있다고 한들 임인이라는 기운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절대. 예. 그렇지만 오화로 인해서 남보다는 자칫하면 만약에 이 오대운이 아니고 무오일주같이 오화가 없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편재 편관입니다. 재생살로에서 그걸 다 온전히 다 떠안아야 돼요. 그건 뭐예요? 엄청나게 처음에는 될 것 같이 하다가 나중에 엄청난 짐을 지고 가는 겁니다. 관재까지 일어나죠. 네. 근데 그것이 수생으로 오화가 없다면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뜻이에요. 네. 어쨌든 임인이라는 것은 절대로 만만한 기운이 아니다.